안녕하세요, 모험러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린 족장의 딸 리버티에게 비참하게 두들겨 맞고 죽었습니다. 덕분에 아리조나의 레인저들도 파멸을 맞았고 족장 자신은 리버티에게 잡혀 우리에 갇힌 강아지 신세가 됐죠. 하지만 평행세계의 녹록이 일행은 감히 리버티에게 개기지 않고 눈을 깔았고, 그래서 다행히 덴버 지역으로 무사히 가는 중입니다.
Let's play a melancholy one now, okay? A song about
차를 몰고 가다 보면 또 라디오가 흘러나오는데요.
moving on.
이 라디오 진행자는 누구며 어디서 송출하는 걸까요? 일단 잠시 노래를 들어볼까요?
Baby, if you ever wondered, wondered what became of me, I'm living on the air in Cincinnati, Cincinnati W K R P. I got kinda tired of packing and unpacking, town to town, up and down the dial. Maybe you and me were never meant to be. Just maybe think of me once in a while, 'cause I'm heading up that highway.
노래를 한참 감상하는데 본부에서 연락이 옵니다. 우리 근처에서 구조 신호가 포착됐다는군요. 벌브라는 친구가 자기 광산이 화성인에게서 공격받았다고 구조 신호를 보냈다고 합니다. 황당하죠? 대체 뭘 보고 화성인이라고 한 걸까요? 우린 일단 알았다고 했지만 당장 구조 신호가 있는 쪽으로 가진 않았습니다.
In session. Outsiders are forbidden to interfere.
At ease, Sister Glory. I know what this is about. The Patriarch has sent the famous Desert Rangers to inquire after his son, Valor.
자, 덴버입니다. 족장의 막내 아들 발러가 있는 곳이죠. 도착해보면 무슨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I'll be with you in just a moment, Rangers.
덴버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팩션 이름은 기퍼스인데요.
Justice is swift, and God President Reagan's America.
황당하게도 실존했던 미국 대통령 레이건을 신으로 모십니다. 근데 우리 레인저의 명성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기퍼스의 리더 마더 낸시는 우리를 제법 환대해줍니다. 하지만 일단 재판부터 진행하고 보죠.
Well, well, so polite. Excellent.
Yes, Nancy. Uh, present the accused.
더 웃긴 일은 판사 역할을 맡은 건 레이건의 조각상이라는 겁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조각상을 통제하고 있는 레이건 에이아이가 역할을 맡고 있죠.
Thank you, husband. The heathen Godfisher attacked
이 재판의 첫 번째 피고는 팩션 갓 피셔의 조직원 미스트입니다. 미스트는 기퍼스 지휘관 셋을 잡아다 팔다리를 자르고는 몸통을 연에 매달아 자기들 하늘신에게 바쳤습니다. 그 비명소리가 하늘에 울려 퍼졌죠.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질러 놓고도 미스트는 조금도 반성하지 않습니다.
That doesn't sound very civilized.
정상적인 재판이라면 분명 가혹한 처벌을 받아야겠죠.
What's the other one done?
And the justice of God, President Reagan.
두 번째 피고는 어이없게도 소위 공산주의자 로봇입니다. 머신 꼬뮌이라는 팩션에 소속된 로봇인데요.
No further interruptions. The other one, husband, is a communist robot from the machine com.
하필 기퍼스 나와바리에 발을 들였다가 잡히고 말았습니다. 피고 로봇은 우선 공산주의자라는 딱지부터 정정합니다. 우린 직접 민주주의를 실천한다면서요.
Designation incorrect.
게다가 이 로봇이 기퍼스 영역에 발을 들인 이유는 부상당한 기퍼스 조직원을 치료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They are a direct democracy. And I entered your lands to heal the injured humans.
로봇은 말합니다.
It is irrelevant whether one is communist. Com- communist? Communist? As for the hippie, no one can be behind the promise that is America.
레이건 조각상은 앞뒤 맥락을 완전 도외시한 채 그저 공산주의자란 말에 발작하더니 그냥 로봇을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Let's give her a second chance. Go and
근데 자기들 기퍼스 사람을 처참히 죽였던 갓피셔 조직원 미스트는 그냥 보내줍니다.
say no more.
레이건에게 히피는 공산주의자보다는 갱생의 여지가 있었던 겁니다.
Uh, thus is justice done in America. God bless us, and God bless God President Reagan.
미스트는 낄낄 비웃으며 자기가 믿는 신이 너희들을 집어삼킬 거라고 말하고는 자리를 뜹니다. 이 재판 결과에 마더 낸시는 다소 당혹해하는 듯 하다가 미국의 정의가 이루어졌다며 신이자 대통령인 레이건을 찬양합니다.
Sorry to keep you waiting, but matters of state must come first. I'm Mother Nancy Reliance, and this is my husband, God President Reagan.
이 모든 상황의 코미디 같음은 미국 레이건 대통령 시절의 분위기와 그의 정체, 또 그의 업적에 관한 논쟁을 알고 있다면 더 통렬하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Welcome to the shining city on the hill.
저는 예전에 폴아웃 모험기를 마무리하며 다신 세상에 나올 수 없는 게임이란 과장된 표현을 썼습니다. 물론 클릭수를 하나라도 더 올리기 위해, 그래서 광고비를 일 원이라도 더 벌기 위해 자극적으로 뽑은 제목이었지만 약간의 진심도 들어있었습니다. 폴아웃 마지막 부분에는 미국 부통령에 대한 신랄한 풍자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런 요소가 지금 분위기에서는 재현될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웨이스트랜드 쓰리는 폴아웃 투보다 더하더군요. 이 덴버 파트에서 얼마나 많이 웃었는지 모릅니다. 제작진이 정말 정신이 나간 거 아닌가 의심이 들 정도로 실존했던 미국 대통령을 풍자하는 대사가 쏟아집니다.
We haven't had any visitors since Patriarch's oil.
하필이면 기퍼스의 여자들 이름은 또 다 낸시입니다. 레이건 대통령의 배우자가 바로 낸시 레이건이었죠.
Ranger's right. Meeting God President Reagan is a great honor.
지금 만나고 있는 기퍼스의 리더 마더 낸시도 레이건 에이아이를 신이자 대통령이자 남편으로 여깁니다.
Congratulations.
실제로 대사를 들어보면 남편이라고 지칭하는 걸 들을 수 있죠. 레이건 에이아이의 아내 역할은 또 주기적으로 갈아치워집니다.
Wow, the Desert Rangers. We don't get many famous folks round these parts.
아내 역을 맡는 자가 리더인 거죠.
And you're getting the V I P treatment too.
그 아내 말고도 다 낸시란 이름을 갖고 있는 이유는 다들 레이건 아내가 되는 걸 동경하거나 아니면 아내 후보군이기 때문입니다.
Meeting the God President face to face. I'm Sister Nancy Glory, by the way. Anything I
아니 대체 실존했던 대통령과 대통령 아내를 게임 속에 이렇게 등장시키고 풍자할 수 있는 걸까요?
Oh, we didn't do anything.
이 과감한 정치적 풍자에 한편으론 참 많이 웃었고 한편으론 간담이 서늘했습니다.
That was our dog, President. Ain't that right, sir?
나중에 기퍼스 옆에 있는 팩션인 머신 꼬민으로 가면 더 웃깁니다.
I have to protect my Nancy, don't I?
Oh, Ronnie.
기퍼스 조직원들은 이런 얘기들을 나눕니다.
Keep your voice low. Communist spies might be listening.
Hey, traveler. Why not visit Denver, the cultural center of free Colorado? Warning, dangers in Denver include hostile wildlife, expansion, thugs, Reagan-worshipping fascists, collapsing buildings, and background radiation.
근데 이때 익숙한 라디오 진행자 목소리가 들립니다. 자유 콜로라도의 문화적 심장에 방문해 보라면서요. 그러면서 레이건을 섬기는 애들은 파시스트라고 말합니다.
Denver, the jewel of the North.
라디오 송출자는 분명 기퍼스가 아닌 게 분명하죠. 나중에 우린 그녀를 만나게 됩니다. 이곳에 문을 따고 들어가면 컴퓨터 시스템이 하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곳 컴퓨터는 레이건 석상을 통제하는 세 컴퓨터 중 하나입니다. 이 컴퓨터로 레이건 조각상의 공격 파워를 더 높일 수도 있고요. 레이건 조각상을 무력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단 무력화하는 건 컴퓨터 세 대를 모두 작업해야 합니다. 우린 일단 내버려 두었습니다. 아까 갓피셔 조직원이 잡혔다가 풀려난 거 보셨죠?
Hold, heretics!
이렇게 갓피셔 광신도들은 기퍼스 지역 곳곳에 침투해 돌아오고 있습니다.
Before you step into our trap.
아까 그 재판에서 풀려났던 미스트가 기고만장하여 우리에게 역제안을 해옵니다.
You have fine ears.
녀석들은 기퍼스의 레이건 조각상 때문에 골치를 앓고 있습니다.
I hope one day to send them skyward so they may delight the gods of the sky.
우리에게 컴퓨터 세 대를 찾아 조각상을 무력화시켜달라고 부탁하죠.
However, first we have a proposal for you.
폴아웃 나인 알피지답게 우린 이 제안을 받아들여 이득만 빨아먹은 다음 놈들을 팽할 수도 있습니다.
Mechanical giant known as Reagan kills our faithful, delaying the harvest.
하지만 우리는 처음부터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You have access to the Gipper.
그리고 레이건 조각상이 못한 응징은 우리가 대신해주죠.
Let's make this quick! Fish in a barrel.
Ronnie just confirmed the destruction of a Godfisher camp.
놈들을 쓸어버린 후 소지품을 뒤져보면 갓피셔 성경이 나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이들 광신도 집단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일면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핵전쟁의 참화가 그들의 정신에 너무나 큰 영향을 준 겁니다. 그 공포의 말이죠.
갓피셔 성경에 의하면 인간은 태양의 힘마저 찬탈하려다 그 오만함에 하늘마저 불태워버렸고 그 후 끔찍한 어둠이 지구에 내리게 됩니다. 그 후 인류는 세대를 거쳐 비탄에 빠져있다가 한 예언자가 등장합니다. 그 예언자는 한 동아리에 깨끗한 물을 들고 와 하늘에서 온 메시지를 전했죠. 우린 비탄의 노래를 부르고 피의 냄새를 바람에 실어 세상에 신을 다시 불러와야 한다고요. 우린 신에게 죄 있는 자든 죄 없는 자든 육체를 바치고 우리의 헌신과 경배를 하늘에 실어 보내야 한다고요. 그리하여 우린 신에게 바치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거라고요. 그래서 이들 광신도 집단의 이름이 갓피셔였던 겁니다. 신의 어부라는 뜻이었던 거죠.
And we're back with big news. It seems that the infamous Desert Rangers have arrived in Denver. Stay tuned for more developments.
라디오 진행자는 악명 높은 레인저들이 덴버에 도착했다며 big news라고 청취자에게 전합니다.
Wait. The bad one. Always forget.
근데 악명 높은이라는 단어 선택은 좀 잘못이었던 것 같다며 정정하더군요. 갓피셔 세력은 덴버 지역 다른 두 군데에도 또아리를 틀고 있습니다. 그들 모두를 제거하는 건 일종의 side quest입니다. 기퍼스 faction이 부탁하기도 하고요.
My field of fire.
이곳에는 알 수 없는 신비로운 여인이 서 있습니다. First aid skill, survival skill, nerd stuff skill 체크를 통과하면 그녀가 synth일 거라는 추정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근데 만일 synth라면 지금까지 본 가장 인간 같은 synth일 겁니다. 그녀에게 말을 건네자 그녀는 우리 모두에게 오한 debuff를 걸고는 사라져 버렸습니다. 덕분에 우리 모두의 데미지는 감소했고 나중에 의사한테서만 제거할 수 있었죠.
You ever wonder, like, what you do?
웨렌 쓰리에서는 곳곳에서 테이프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폴아웃의 터미널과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가지 세계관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을 수 있죠. 아포칼립스 이후 무엇을 하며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두 남녀의 이야기가 재밌습니다. 여자는 과감한 계획을 내놓는데요. 그러자 남자는 그거 참 하드코어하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여자는 post apocalypse는 심약한 자는 살아남을 수 없다고 말하죠. 그건 맞는 말 같습니다.
That's pretty hardcore.
Post-apocalypse ain't for the weak, man.
You ever wonder about the world before the bombs fell? Like, what it took to survive back then?
한편 폭탄이 떨어지기 전 세상에 대한 얘기를 나누는 테이프도 있는데요. 완전히 잘못 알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가 더 살기 어려웠다고 하죠. 남자도 맞장구 칩니다.
Yeah, well, times were harder then. Ain't that the truth?
우리가 또아리를 튼 갓피셔 캠프를 다 쓸어버리고 나면 갓피셔 놈들이 총 공세를 해옵니다. 이때 우린 다시 기퍼스를 도울지 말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우린 일단 돕기로 했습니다. 만약 돕지 않기로 한다면 어부지리를 취할 수도 있겠죠? 여기서 나오는 음악이 또 기막힙니다.
The heathens are exposed!
Oh, beautiful for spacious sky,
하필 America the Beautiful이란 곡이 흘러나오는데요. 가사를 알고 보면 제작진의 풍자 감각과 선곡 센스가 진짜 미쳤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레이건 대통령의 레이저 빔과 함께 듣는 America the Beautiful은 참으로 아름다웠습니다.
God shed his grace on thee and crown thy good with brotherhood from sea to shining sea. Oh, beautiful for heroes proved in liberating strife, who more than self their country loved, and mercy more than life. America, America, God shed his grace on thee and crown thy good with Brotherhood from sea to shining sea, and crown thy good with brotherhood. From sea to shining sea,
Stick with me, and maybe I'll.
to shining sea.
Executing order. Executing order.
America! Off people!
I am the first line of defense.
Just gotta pray harder.
그럼 지금까지 웨이스트랜드 쓰리 이야기의 모험러였습니다.